자, 그립 끝이 다니는 느낌 있죠? 여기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스텝만 살짝 섞어줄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그동안은 여러분들께 골프 스윙 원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다면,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골프 스윙을 최대한 쉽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연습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골프 스윙은요, 첫 번째 우리가 클럽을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손과 팔로만 치는 건 아니지만 얘네들이 각자의 역할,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스윙 도중에 분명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원을 클럽 헤드와 손이 그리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 도중에 정확한 시퀀스로 공을 치기 위해서, 그리고 정확한 싱크로를 맞추면서 공을 치기 위해서 우리는 이 클럽을 가지고 얼마나 잘 가지고 놀 수 있냐, 이 클럽을 얼마나 잘 다룰 수 있느냐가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스윙이라는 거는 첫 번째, 이 클럽이 먼저 잘 다니는 연습을 해줘야 되고, 두 번째, 우리가 중심이동을 이용해서 회전도 같이 살짝의 회전과 함께 더불어서 중심이동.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으로 그 안에서 제가 그네를 탄다 그러죠. 힘을 가지고 있다가 익스텐션, 그네를 타듯이 이 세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제가 이 연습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클럽이 다니는 연습부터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해주셔야 되는데요. 연습을 하실 때 우리는 발을 먼저 탁 모아 놓을 거예요. 발을 탁 먼저 모아 놓고 이 그립 끝, 특히 이 새끼손가락 있죠. 이 새끼손가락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이 새끼손가락으로 클럽을 세우고, 그리고 맞고 난 다음에도 새끼손가락으로 클럽을 이렇게 세우는 느낌을 가질 거예요. 우리는 클럽을 잡을 때 이 손바닥의 두툼한 부분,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걸려있는 상태에서 지렛대 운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우리는 발을 모아놓고 이 새끼손가락으로 쭉 밀어내서, 자, 팔을 핀다는 게 아니에요. 광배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쭉 늘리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갈 거고, 다운스윙 때도 유지, 공 맞은 다음에도 새끼손가락으로 클럽을 탁 넘기는, 늘어나 있다가 새끼손가락 끝으로 탁 넘기는, 이렇게 공을 우선 한 5개 쳐보시는 거예요.
발을 모아놓는 이유는요, 다른 불필요한 동작을 최대한 하지 않기 위해서 발 모아놓고 새끼손가락으로 넘겨서 퉁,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지렛대로 스윙을 한다. 자, 이때 클럽이 다녀야 되는 길은, 자, 이렇게 공이 있으면 공이 다니는 일자 라인에 클럽을 하나 딱 놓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공을 칠 때 이 그립 끝이 백스윙할 때 새끼손가락으로 스윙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오른손은 편안하게 받쳐주고 있을 것이고, 그립 끝으로 클럽을 넘길 때 우리 끝이 공 라인, 이 샤프트 라인 있죠. 이 샤프트 라인을 가르친다는 생각으로 갔다가 공 딱 맞은 다음에도 그립 끝이 다시 공이 있던 위치를 본다. 이렇게 발을 모아놓고 스윙을 하실 때 뒤에다가 뭐 alignment stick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클럽 하나를 놓고 그립 끝으로 스윙을 할 건데 그립 끝이 그 라인을 바라본다 라는 연습을 하시면 정확한 라인 안에서 클럽으로만 휘두르는 연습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을 모아놓고 이 클럽을 이용해서 툭, 툭 공의 임팩트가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면 그 다음으로는 발을 이렇게 넓히시는 거예요. 발을 넓히셔서 똑같은 느낌으로 스윙을 할 건데, 자, 그립 끝이 다니는 느낌 있죠? 여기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스텝만 살짝 섞어줄 거예요. 똑같이 클럽, 그립 끝이 아까 말씀드린 라인을 보고 끝으로 스윙을 할 건데 그 안에서 스텝만 밟아주신 거지. 뭔가 동작을 더 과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공을 세게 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립 끝으로 스윙을 할 건데 오른발, 왼발 스텝만, 이렇게 스텝만 밟으면서 스윙을 하시는 거지. 끝으로 스윙을 하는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러면 우리가 아까 그 클럽이 다니는 길에 조금의 회전, 그리고 자연스러운 중심 이동이 알아서 이루어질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진짜 중심 이동과 회전은요, 내가 머리를 두고 몸통을 쫙 돌고 돌고 하는 게 아니고 왼쪽 어깨가 오른쪽 무릎으로 이동이 되고 다시 와서 공을 쳤으면 오른쪽 무릎이 왼발 위로 이동이 되는, 이게 진짜 중심 이동인데, 많은 분들이 골반을 밀어서 머리를 똑바로 두고 골반을 밀어서 중심 이동을 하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이러면 실질적으로는 몸이 반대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중심 이동이라고 할 수가 없고, 정말 제대로 된 중심 이동은 내 명치가 발 위에 head over foot이라 그래요. 머리와 명치가 발 위에 있을 때 우리는 제대로 된 중심 이동과 회전, 그리고 side bending을 이뤄낼 수 있다는 얘기인데, 어쨌든 스텝을 밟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그 동작이 이루어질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게 양쪽으로 스텝을 밟으면서 그립 끝으로 스윙이 된다, 이렇게 하니까는 조금 이제 임팩트가 일관성 있게 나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제가 그네를 타라 그랬죠. 그네. 우리가 그네를 탈 때 어때요? 상체의 힘으로 그네를 타나요? 그렇지 않죠. 고점에 올라갔을 때 내려올 때 살짝의 힘만 더해줘도 우리는 중력의 힘을 더 가속화시킬 수 있으면서 그네가 자연스럽게 더 강하게 타게 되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가서 상체가 덤비고 팔이 덤비고 손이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 스텝을 밟을 때 살짝의 익스텐션, 그네를 타듯이 쓱, 빵. 그래가지고 우리가 살짝의 탄력만 더해진다면 공에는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힘이 실리게 되어 있을 거예요. 무게도 실릴 것이고 공이 붕 뜨는 게 아닌 앞으로 힘을 받으면서 날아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즘에 특히 이 유튜브를 보고 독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이 단계별로 하는 이 세 가지 연습 방법은요, 절대로 실패가 없는 연습 방법이니까 만약에 골프가 지금 안 되고 계시거나 그리고 독학을 하고 계시거나 이런 분들은 이렇게 차근차근 스텝을 밟아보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분명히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